밖에는 이렇게 눈 있고 추워요. 바로 여기! 최불암 아저씨가 제일 좋아하는 채소가 이 안에 있습니다.
뭘까요?
공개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스폰입니다. 최불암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채소는
파.
파! <laughs> 지난 겨울에 그 밖에 있는 파가 얼어 죽기 전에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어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 이렇게 어, 활대를 해서 비닐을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터널.
그래서 이곳에 지금 파가 자라고 있어요. 싱싱한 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겨울에 대파 먹는 커갖고 파가 비닐을 들치고, 들치고 올라와.
음. 파가 꺾였어, 이렇게. 덮어놓으니까 비닐로.
빠라바라밤, 빠밤빰.
어? 뭐지?
대파 큰 것 봐.
아니, 더 싱싱해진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빨간 줄이 있죠? 빨간 줄?
어.
열선이에요, 열선. 얘가 뜨끈뜨끈해.
어디 나도 만져볼까? 오, 진짜, 뜨, 오, 뜨겁다.
어. 뜨겁지?
어.
그래서 요 겨울에, 겨울에, 그리고 겨울에도 비닐하우스가 추워요. 그래서 여기 속터널을 이렇게 하나 만들고 여기에다가 열선을 이렇게 늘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이 안에가 후끈후끈 따뜻해. 그래서 파가 막 자라. 오히려 막 이렇게 시들었었는데 도로 싱싱해졌어요.
그니까. 어머. 진짜 끝, 끝이 많이 시들시들했었는데.
이렇게 어. 어.
어머나.
<laughs> 김장 김, <coughs> 김장 담궈야 할 듯?
<laughs> 어머나.
<laughs> 어.
다시 김장해? 우와. 어떻게 이렇게 시, 아니, 그 좀 따뜻하게 해줬다고 지금 얘가 이렇게 싱싱해진 거야?
어, 그치. 싱싱해졌어.
와.
그러니까 여기 죽은 파 줄기들은 다 이렇게 말라가 말라 있는데 도로 이가 다 파래졌잖아.
응, 응, 응.
그리고 이렇게 안 컸어. 조금 했었어.
맞아. 어, 어.
이제 그 비닐을 막 들치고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이렇게 꺾였어.
어, 비닐을.
비닐을 덮어놨더니.
어.
이렇게까지 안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허, 신기하다.
아, 상추도.
<laughs> 상추가 겨울, 어, 죽었었는데, 얘도.
<laughs> 어. 어. 가을 상추인데 얘가 막 이렇게 죽어가다가 따뜻하니까 도로 살아났어요.
응. 그러니까? 어머, 얘도 싱싱해졌네?
이게 살아났어. 이런 거는 이제 너무 늦게 해갖고 죽고.
음, 음, 음. 어, 그래도 요 몇 포기만 있어도 먹어.
응.
안 사고. 와.
오! 쑥가! <laughs> 미치겠다.
원래 이 열선은 얘를 하려고 이렇게 깔아놓은 게 아니고, 그 파프리카, 파프리카를 싹 띄어서 저기다가 해놨는데, 이거 추워서, 추워서 파프리카가 이제 잘 안 자랄까봐 따뜻하게 해주려고 이 열선을 깔면서 남은 애를 여기까지 이렇게 깔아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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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줄이 길어서
어, 줄이 길어서. 그랬더니 이렇게 파가 이렇게 싱싱해졌네.
참네.
그래서 여기에는 오늘이 이월, 이월 사일인데 밖에는 추워요. 근데 여기는 지금 파프리카가 자라고 있어요.
음, 엄청 추워.
파프리카. 파프리카?
아, 살짝 볼까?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
이건 아무도 한테 공개 안 했어.
아무도 공개 안 했어?
응, 아무 공개 안 하는, 처음 공개하는 거예요.
응? 응, 그랬구나.
파프리카.
짜잔. 오! 오!
봐봐. <laughs>
와! 쌍났다!
파프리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죽어가던 파가 이렇게 싱싱하게 되살아났는데. 와. 그 전에는 파를 뽑아서 우리 비료푸대 이런 데다가 넣어서 흙이랑 같이 넣어서 이렇게 따뜻한 데다가 창고 같은 데다 넣어놓고 이렇게 먹었으면 걔가 이렇게 갈수록 얘가 시들고 막 그랬잖아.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일 년 내내 진짜 싱싱한 파를 먹겠네.
응. 내년 봄까 얘가 어, 얼어 죽지만 않으면 이 상태로 봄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
어. 그니까. 그니까. 와.
그러니까 이렇게 뽑아서 뿌리채 뽑아서 푸대에다가 넣어놓고 먹으면은 다 시들어.
음. 음. 맞아, 시들어.
시들고 이 파란 게 먹을 게 없어요. 조금씩밖에. 근데 이렇게 하니까 푸르른 파를 <laughs> 겨우내 먹을 수 있어.
<laughs>
나도 깜짝 놀랐어. 이렇게 잘 클 줄.
어머나, 세상에, 나도 깜짝 놀랐네.
이야,
나 그때 시들시들 할 때만 봤었는데.
어. 야, 이, 이거 열선, 열선. 아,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아.
음. 음.
그럼 파 갖고 뭐 해먹지? 파채?
고기 먹어야지, 그러면.
<laughs> 파채.
어.
또 파로 뭐 할 수 있지?
이거는 파김치를 담는 용도가 아니잖아.
그렇지.
음.
그냥 음식할 때 그냥 송송송송 쓸어놓는 애.
음. 음.
이런 방법. 아, 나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
하고서도 깜짝 놀랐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하우스 있거나, 하우스 있으면, 요렇게 해도 진짜 괜찮을 것 같다.
어, 어.
뽑아서 보관하는 것보다 훨씬 낫네.
그렇지. 보관하면은 그 신선도가 떨어지는데, 어, 얘는 진짜 파릇파릇 신선해.
음. 와.
어, 큰 것 봐, 막.
진짜 깜짝 놀- 저기 봐. 얘가 지금 너무 크니까 다 꺾였어요.
지금 비닐을 덮어놨더니 위에로 자라야 되는데 꺾였어. 이렇게 생긴 적이 없었는데.
요 열선이, 어, 이천, 이천, 이 열선은 이천십사 년도에 그때 산 거예요.
응. 응. 응.
한 칠 년 됐죠. 왜 샀냐면은, 어, 이맘때쯤에 와송을 키우려고, 와송에 이제 그 와송 발아시키려고 얘를 샀었어. 그래가지고 지금처럼 그 와송씨 발아시킬 때 이 상태로 썼었거든. 근데 얘를 잘 이렇게, 어, 어, 잘 보관해 놨더니 이렇게 영 칠 년이 지나서 쓰네.
보관해놨다가. <laughs>
역시 시골에서는 놔두면 다 쓴다고. 어.
그래서 창고에 넘쳐나는 거야.
어.
<laughs>
다 쓴다고 막 쟁여놓으면 막 그런 이제 그, 그, 어, 유명한 어르신들의 얘기들이 있습니다. 시골은 놔두면 다 쓴다. 저것도 꽤 그전에는 비싸게 주고 샀던 기억이 있어. 그래서 요 푸릇푸릇한 파를 싱싱하게 해갖고, 어, 약방의 감초처럼 음식물에 두루두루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이제 이, 음, 파를 그냥 뽑아서 이렇게 보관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보관하는 게 훨씬 더.
근데 시골에서는 이게 가능하지.
음.
근데 시골에서도 이렇게 안 하고, 어, 그,
그래, 다 뽑아놔. 우리도 그전에 다 뽑아놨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 창고 같은 데에다가 푸대에다가 넣어서 시골에서도 그렇게 먹어요.
음, 음.
근데 하우스만 있으면은, 어, 너무, 어,
맞아. 이렇게, 이렇게 진짜 좋은 방법이다. 밖에 있던 거를 우리가 가을에 추워지기 전에 지금 이쪽으로 뽑아서 옮겨놓은 거잖아.
음, 음, 그렇지.
이렇게 해놓은, 심어놓은 거잖아요.
안에 엄청 더워. 여기, 여기, 여기.
낮에는 더운데, 어, 밤에는 추워서.
자, 이렇게, 어, 대파를 겨울에 보관하는 방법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강추. 채불암 아저씨가 좋아할 만 하지요? 파! <laughs> 오늘 저녁에는 파송송 계란탕,
아니야?
음, 라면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파를 잘 보관한 소풍이었습니다. 파!